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J리그 이월 이십사일 주빌로 이와타 비셀 고베. 주빌로 이와타. 강등 한 시즌 만에 다시 J리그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도쿄 베르디가 마리노스를 상대하듯 개막전에서 지난 시즌 우승팀인 고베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도 홈경기에서 전력 누수 없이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고토가 유럽으로 이적하긴 했지만 두두 파체코와 야마다, 마츠모토 등 지난 시즌 공격 포인트 열 개 이상을 기록한 선수들이 남았고 중앙 미드필더인 우에하라, 센터백 그라사 등이 건재합니다. 브라질산 장신 스트라이커인 마테우스는 기존의 저메인과 경쟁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비셀 고베. 지난 시즌 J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리노스를 비롯한 경쟁팀들의 추격을 받기도 했지만 결국 우승을 차지하며 그간 투자가 헛된 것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이니에스타와 무고사를 비롯한 선수들이 이제 팀에 남아있지 않지만 일본 최고의 골잡이인 오사코 유야가 있고 사사키와 야마구치 등 우승을 이끈 선수들이 모두 있습니다. 코멘트. 고베의 승리를 봅니다. 이와타가 이십이 시즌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나서는 이번 시즌인데 첫 경기부터 상대가 너무 강합니다. 마테우스와 마츠모토를 앞세워 역습으로 승부를 보겠지만 이데와 야마구치 등 J리그 최고의 볼란치 듀오가 상대 공세를 끊어낼 고베가 경기를 주도할 것입니다. 후반 흐름을 바꿀 미야시로의 존재감도 있을 고베가 개막전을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비셀 고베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J리그 이월 이십사일 아비스파 후쿠오카 콘사도레 삿포로. 아비스파 후쿠오카. 지난 시즌 리그 우승을 차지한 고베 못지않게 좋은 시즌을 보냈습니다. 리그에서 시즌 내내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고 일왕배 준결승 진출, 리그컵 우승을 일궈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바뀐 선수단과 함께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스트라이커인 루키안과 야마기시가 각각 쇼난과 나고야 등으로 떠났고 이데구치도 고베로 이적했습니다. 그래도 나라와 그롤리, 미야와 타시로로 이어지는 백포를 지켜냈고 마에의 중원 파트너로 마스오카를 영입했습니다. 산프레체에서 영입한 벤 칼리파는 루키안의 공백을 메울 카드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 리그 최고의 화력을 보유한 팀이라는 평가가 무색하게 지난 시즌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지난 시즌과 비슷한 전력으로 다시 일본 무대 도전에 나섭니다. 측면에서 잘해주던 페르난데스가 세레소로 이적하긴 했지만 스가와 사라차트 등이 측면에서 해줄 수 있고 아사노 유야와 김건희가 공격진에 있습니다. 코바야시와 아라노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은 삿포로 축구의 핵심입니다. 코멘트. 삿포로의 승리를 봅니다. 후쿠오카의 홈이고 지난 시즌 삿포로보다 월등한 성적을 내긴 했지만 야마기시와 루키안이 동시에 빠진 공격진의 변수가 큽니다. 벤 칼리파도 좋은 선수긴 하지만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오키와 아사노, 스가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며 기회를 볼 삿포로가 원정에서 중요한 승리를 따낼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콘사도레 삿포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콘사도레 삿포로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J리그 일 이월 이십사일 사간 도스 알비렉스 니가타. 사간 도스. 지난 시즌에도 특유의 생존왕 본능을 뽐내며 강등당하지 않았습니다. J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박일규 키퍼를 비롯해 하라다와 야마자키, 후지타 등 수비 라인이 실점을 최소화했고 나가누마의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도 지난 시즌 전력을 고스란히 유지하며 잔류에 도전합니다. 이와사키가 팀을 떠나긴 했지만 대부분의 로테이션 자원이 팀에 남았고 요코하마에서 공격수인 마르셀로 라이언을 영입했습니다. 비니시우스 아라우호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알비렉스 니가타. 리그에서 올라와 안정적으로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시즌 초반 가와사키를 비롯한 강팀들을 계속 괴롭힌 것에 비하면 십 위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할 만한 성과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오 위 이내 성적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선 공격을 책임지던 미토가 네덜란드 리그로 떠나긴 했지만 타카기와 고미, 타니구치 등 핵심 공격수들을 모두 잡았고 호시 유지가 중원을 책임집니다. 도쿄로 떠난 타카히로의 공백은 오노 유지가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진은 피츠제럴드와 토마스 덩 등 기존 선수들이 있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니가타는 미토와 타카히로 등이 팀을 떠났지만 공백을 잘 메웠습니다. 수비력이 좋긴 하지만 마무리 문제가 있을 홈팀 상대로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입니다. 도스가 나가누마와 라이언을 최전방에 내보내 골을 노리겠지만 개막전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사간 도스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J리그 유월 이십사일 미토 홀리호크 이와키 에프씨. 미토 홀리호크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엔도하고 스기우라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도쿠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키 에프씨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콘도하고 야마구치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나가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원정팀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양쪽 측면 공간에 윙백 선수들이 각 한 명씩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팀의 경우 포백을 기반으로 한 사 사 이 전술을 활용하므로 양쪽 측면 공간에 풀백하고 윙포워드 선수들이 각 두 명씩 배치되어 있습니다. 즉 측면 숫자 싸움에서 홈팀 선수들이 우위를 점하며 자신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경기 내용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미토 홀리호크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미토 홀리호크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J리그 이월 이십사일 요코하마 에프씨 레노파 야마구치. 요코하마 에프씨. 일 부 리그에서 이 부로 강등된 요코하마 에프씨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브라질 용병 모제스하고 리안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타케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노파 야마구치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이가라시하고 우메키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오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한국인 주전 수비수 김병용의 아킬레스건 부상 여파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물론 선수 본인의 출전 의지하고 피지컬 트레이너의 노력에 따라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강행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 하여도 무리한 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멘트. 홈팀의 브라질 용병 모제스하고 리안으로 이어지는 콤팩트한 공격 퍼포먼스를 한국인 주전 수비수 김병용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원정팀 선수들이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코하마 에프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J리그 이월 이십사일 후지에다 엠와이에프씨 브이 바렌 나가사키. 후지에다 엠와이에프씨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브라질 용병 차베스하고 윙포워드 미즈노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이와부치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이 바렌 나가사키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스페인 용병 델가도, 브라질 용병 마르코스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나카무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원정팀 나가사키의 브라질 용병 마르코스하고 스페인 용병 델가도의 콤팩트한 연계 플레이에 이은 측면 하프스페이스 돌파 퍼포먼스를 원정팀 수비진들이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V 바렌 나가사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V 바렌 나가사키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J리그 일 이월 이십사일 마치다 젤비아 간바 오사카. 마치다 젤비아. 지난 시즌 리그에서 압도적인 성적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J리그의 돌풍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호주 국대 공격수이자 팀의 에이스인 듀크와 지난 시즌 공격 포인트 스물다섯 개를 기록한 리마가 팀을 이끌 것이고 그들의 공격 파트너인 다카하시도 팀에 남았습니다. 중원을 책임지는 시모다와 우노는 이번 시즌도 더블 볼란치로 나설 수 있습니다. 서울의 주장이었던 나상호와 유럽에서 뛰던 센터백인 드레세비치는 주목할 만한 영입입니다. 간바 오사카. 지난 시즌 충격적인 최하위권 성적으로 겨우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선수단 구성을 보면 우승권 전력이라는 말이 적합한데 좀처럼 치고 나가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이번 시즌은 기존 선수단을 정비하고 우승에 도전합니다. 수비진에서 권경원이 한국으로 돌아가긴 했지만 쿠로카와와 미우라 겐지 등이 남았고 다완과 쿠라타의 중원도 건재합니다. 튀니지 국대 공격수인 제발리를 중심으로 우사미와 메시노 등도 간바 유니폼을 벗지 않았습니다. 나고야서 영입한 나카타니를 비롯해 마츠다 등 새 얼굴들은 수비를 책임질 것입니다. 코멘트. 간바의 승리를 봅니다. 이 부를 제패하고 올라온 마치다의 홈 개막전이지만 겨우내 기존 선수들의 조직력 문제를 해결한 간바의 우위가 유력합니다. 특히 간바는 다완과 네타 라비, 후안 알라노 등 중원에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강력한 미드필더진이 있기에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간바 오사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간바 오사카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J리그 일 이월 이십사일 쇼난 벨마레 가와사키 프론탈레. 쇼난 벨마레. 지난 시즌 가까스로 리그 잔류에 성공했기에 이번 시즌은 안정적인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나마 강점으로 평가받는 수비 라인을 모두 지켜냈습니다. 한국 국대 키퍼인 송범근과 함께 오이와와 오노, 김민태 등의 최종 수비진, 볼란치인 바라다까지 모두 이번 시즌도 주전으로 나설 것이 유력합니다. 변화는 공격진에 있는데 팀 내 득점 일 위인 오하시 유키가 떠난 공백을 메우기 위해 후쿠오카의 스트라이커인 루키안을 영입했고 도치기의 에이스였던 네모토 료도 영입했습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 지난 시즌 리그에서 부진했기에 우승컵을 찾아오며 자존심 회복을 하려 합니다. 비록 아챔에서는 산둥에 패하며 탈락했지만 슈퍼컵에서 고베를 제압하며 우승했기에 출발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마르시뉴와 타치바나다, 마루야마를 비롯해 선수단 구성이 좋기에 더블 스쿼드라는 표현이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코멘트. 가와사키의 승리를 봅니다. 쇼난은 지난 시즌과 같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팀의 연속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나 루키아니 이와타 시절 이후 J리그에서 부진하게 기대치가 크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타치바나다와 와키자카의 중원 장악 속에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마르시뉴와 고미스가 기회를 해결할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가와사키 프론탈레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J리그 일 이월 이십사일 세레소 오사카 에프씨 도쿄. 세레소 오사카. 지난 시즌 너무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쳤기에 이번 시즌 호성적을 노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시즌을 위해 오프시즌 동안 전력 보강에 열을 올렸습니다. 가와사키의 수비수인 노보리자토와 삿포로의 윙백인 페르난데스, 브라질산 공격수인 부에노 등을 영입했습니다. 기존의 세아라와 카가와, 신지, 크룩스 등의 새 얼굴들이 가세했기에 전력이 좋아졌습니다. 김진현 키퍼를 비롯해 마이쿠마와 니시오 류아 등은 수비를 책임집니다. 에프씨 도쿄 역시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이었기에 새롭게 영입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올리베이라, 레안드로, 아다일톤 등 브라질 트리오 공격진에서 이제는 올리베이라만 남았지만 삿포로에서 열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오가시와를 비롯해 가시마의 공격 전개를 책임지던 아라키를 영입했습니다. 니가타에서 영입한 타카히로 고는 중원에서 힘을 더해줄 선수입니다. 나가토모와 방구나간데, 모리시게 등은 이번 시즌에도 수비를 책임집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두 팀은 지난 시즌 나란히 부진하며 강팀의 이미지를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겨울 동안 전력 보강에 열을 올리며 이번 시즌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첫 경기부터 승리를 따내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세레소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공격을 주도할 수도 있지만 타카히로의 수비 보호 아래 모리시게와 키모토가 중앙 수비를 책임질 도쿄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에프씨 도쿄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호주 일부 이월 이십사일 시드니 에프씨 멜버른 시티 에프씨. 시드니 에프씨. 홈 경기 승률 육십삼 퍼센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고메스, 카세레스, 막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글래슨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멜버른 시티 에프씨 원정 경기 승률 삼십팔 퍼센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레키, 맥클라렌, 우가르코비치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안토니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고메스의 하프스페이스 침투 패턴을 통해 이루어지는 다양한 연계 플레이를 원정팀 수비진들이 수월하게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시드니 에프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호주 일부 이월 이십사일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홈 경기 승률 오십오 퍼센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이부스키, 이사이아스, 하비 로페즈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터니클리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원정 경기 승률 오십 퍼센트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브릴란테, 브룩 안토니슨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보렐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양팀 감독 모두 수비 지향적인 경기 운영을 즐겨 사용하고 있고 최근 양팀의 득점력 역시도 저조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루즈한 흐름 속 무승부가 성립될 공산이 커 보이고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호주 일부 이월 이십사일 퍼스 글로리 에프씨 웰링턴 피닉스 에프씨. 퍼스 글로리 에프씨 홈 경기 승률 오십육 퍼센트 오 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K리그 수원에서 활약하던 타가트하고 투톱 파트너 윌리엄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콜라코브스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웰링턴 피닉스 에프씨 원정 경기 승률 칠십 퍼센트 오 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바르바로우세스, 올드, 데이비드 볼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K리그 제주에서 활약하던 자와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퍼스글로리는 계속 포백을 기반으로 한 전술을 사용하다가 최근 수비 불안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쓰리백 기반 변칙 파이브백 전술을 활용 중입니다. 시즌 도중에 전술을 바꾸는 것은 그만큼 시즌 전체적으로 경기가 제대로 안 풀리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웰링턴 피닉스의 경우 시즌 초반부터 꾸준하게 같은 오 삼 이 포메이션을 활용 중이고 경기를 거듭할수록 공격 자원들의 호흡이 잘 맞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직력적인 측면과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홈팀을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웰링턴 피닉스 에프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웰링턴 피닉스 에프씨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